봉독하겠습니다. 구약 창세기 28장 10절 말씀부터입니다. 창세기 28장 10절에서 22절 말씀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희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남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오늘 오후에는 베델 언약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사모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형 에서가 이 장자권도 뺏겨버리고 또 아버지에게 받을 이 축복권까지 뺏겨버리고 나서는 아버지가 고할 때가 가까웠다. 고할 때가 뭔지 모르는 분은 없죠. 곧 죽을 때가 가까웠기 때문에 내가 그때만 되면은 내 동생 야곱을 죽이리라.
장자권 팔아버렸기 때문에 내 형님을 죽이리라 이렇게는 말 안 해요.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이렇게 결심을 합니다. 그런데 그 말을 어머니 리브가가 들어가지고 야곱을 외삼촌 집으로 피신시키게 됩니다. 그 이유는 이제 이곳 사람의 딸들은 우리를 기쁘게 할 수 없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아니어서 며느리 삼아 보니까 에서의 그 부인 며느리를 보니까 안 되겠더라. 그래서 이제 이 외삼촌 집으로 보내서 거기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중에서 우리 야곱의 신부감을 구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외삼촌 집으로 보내게 됩니다. 이삭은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 이 야곱이 형인 것처럼 꾸미고 왔어도 에서인지 야곱인지 분간을 못했습니다. 눈이 안 보여버리니까. 그래서 음성은 야곱 같은데 만져보니까 에서는 맞고 맛있는 음식 냄새는 나고, 그래서 축복 기도해버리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점점 몸이 안 좋으니까 생각할 때 고할 때가 가까웠다 해서 이제 이 아버지만 돌아가시면 너는 죽었다, 이제 이런 마음을 딱 품고 있었는데 이삭이 곧 죽었습니까? 야곱 20년 동안 외삼촌 집에서 일하고 자녀 12명 출생하고 그리고 돌아와서도 그때까지 살아 있었습니다. 사람의 생각과 골골 하는데 몇 세 가요? 골골 70이요, 골골 80이요. 아무튼 골골한데도 그렇게 가요. 요즘은 이제 의학이 발달해가지고 더 많이 갑니다. 이제 골골 100이요. 요즘은요, 100살. 그 침뜸의 그 대단한 분, 그 김남수 씨인가는 104살이어도 건강하대요. 무국 보양뜸인가 뭔가 지금도 받으면서 고향이 장성인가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또 뭘 지어놓고 막 와서 뭐 하고 막 동영상 보니까 그런 분 그렇게 막 관리하신 분들은 100세가 넘어도 건강하게 활동하지만 이제 대부분은 이제 100세 가까이 살면서 몸이 점점 약해지거나 혹은 정신이 막지 못해가지고 힘들어지는데 그래도 다 됐다 다 됐다 해도 똑같아. 계속 언제까지 살지는 그냥 사람 생각이고 하나님이 오라고 하는 날 그때까지 사는 것이지 사람의 판단은 대충, 대충 예상할 뿐이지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에서가 이 장자권을 줄 때도 내가 죽게 되었으니 자기 생각은 이제 죽을 것 같다 싶어가지고 차라리 먹자, 장자권이 뭐가 중요하냐 하면서 이제 먹어버렸는데 실은 자기 생각이지 죽을 만큼은 아니었습니다. 또한 아버지를 향해서도 고갈 때가 가까웠으니 그때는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이렇게 딱 계산을 짰는데 아버지가 20년도 더 살았습니다. 다 된 것 같은데도 계속 살아계셨어요. 우리나라의 이 슈퍼컴퓨터, 이 일기예보하는 기상청에 몇 년 전에 수백억짜리 슈퍼컴퓨터를 구입했습니다. 올해 태풍 19호 정확하게 맞췄습니까? 하도 못 맞춰갖고 중계방송하고 있더라, 네티즌들이 그렇게 글 써놨어요. 계속 바뀌어버리니까 중계방송에 다 학교 쉬었는데 애들 그냥 공부해도 됐는데 다 쉬어버렸어요. 예보가 정확하지 않아가지고. 근데 일기예보를 언제 제일 잘 맞추는가 하도 틀려서 막 검색해 봤더니 비 안 올 때만 정확하게 맞춘다 합니다. <laughs> 비 안 올 때는 딱 보고 알아요. 근데 이제 이것이 구름이 형성돼 가지고 비가 언제쯤 오고 얼마 양만큼 올 것인가, 그것은 계산을 못하고 딱 지켜봐야 되고 자료가 많아야 되는데, 슈퍼컴퓨터 사면서 자료가 우리나라에 많이 입력되지 않았고 우리 주변 상황에 맞는 것이 그 안에 들어있는 것이 아니고 아마 영국에서 샀는지 그쪽에 맞는 컴퓨터를 사와가지고 앞으로 데이터를 계속 입력하고 맞춰가는데 몇 년이 걸릴지 모른다. 그래가지고 아직은 정확하게 맞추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예측하고 사람이 결정하고 사람이 판단하는 것은 100% 맞지는 않습니다. 장담을 할수록 오히려 그 장담 때문에 난처한 경우를 당하는 이런 경우들이 있기도 합니다. 제가 국민학교 반장 때 이야기했잖아요. 나 지금까지 한 번도 학교 유리창 깨본 적 없다 하고 자랑했는데, 그날 아침에 학교 왔는데 내가 반장인데 자습시켜야 되는데 애들이 공부 안 하고 아침 자습 안 하고 밖으로 나가니까 야, 아침 자습해 하고 가방으로 탁 때린다고 살짝 때린다고 때렸는데 피해보니까 유리창 맞아 깨져버렸어요. <laughs> 한 번도 안 깼다고 자랑했는데 그날 깨버렸어요. 이렇게 사람의 장담, 사람의 예측은 이렇게 장담할 수도 없고 오래 갈 수도 없습니다. 이삭이 곧 죽을 것 같았어도 20몇 년을 살고 야곱이 다 돌아와 가지고 에서와 야곱이 함께 장사 지낼 만큼 오래오래 살다 갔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장담보다는 성실하게 매일매일 주님께 더 가까이 가고 오늘 주님의 주실 은혜를 사모하고 오늘 내게 주실 은혜들과 감사를 놓치지 않으리라 이러면서 사모하는 것, 묵묵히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이 훨씬 더 성장하지, 이번에는 못하지만 다음에 내가 다 하겠습니다, 장담한 사람치고 다 못해요. 장담만큼 못합니다. 다 할 것 같고 다 갚을 것 같고 자기 혼자 일 다 해버릴 것처럼 장담하지만 생각지도 못한 사람들이 계속 끝까지 감당하고 끝까지 기도하고 끝까지 충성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끝까지 인내하는 자를 통해서 이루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장자의 명분을 소홀히 여겼던 에서보다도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기어이 차지하려고 했던 야곱이 더 괘씸해 보이기는 했어도 끝까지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애쓰고 나와 함께 해주시면, 무사히 돌아오게 해주시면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신앙의 줄을 놓지 않는 야곱에게 약속대로 함께 해주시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오늘 본문입니다. 외삼촌 집을 향해서 가는 도중에 요즘처럼 어떤 모텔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제 길에서 노상에서 이렇게 잠을 청하게 되어집니다. 주로 사막 지역도 많고 산지도 있지만 이제 거기에서 돌을 베개 삼아서 하룻밤을 자다가 꿈을 꾸게 되는데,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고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또 말씀해 주시고 어떻게 번성할지 이야기해 주시면서 어디로 가든지 지켜주시고 돌아오게 하면서 결코 떠나지 않겠다고 하는 이런 약속을 해 주십니다. 내가 외삼촌 집에 가서 얼마나 있다 와야지. 지금 정확하게 지금 계획이 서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어머니는 형의 노가 풀리기만 하면 불러온다고 했는데 불러러 간다고 그랬는데 20년 차기까지 어머니가 형이 이제 다 노가 풀렸으니 너 와라 그러고 한 번도 찾지 않았어. 잠깐 가 있는다는 것이 훌쩍 20년 가버렸어. 이렇게 사람의 계획, 사람의 생각은 명확하지가 않지만 하나님은 함께 해주시겠다고 하는 그 약속을 분명하게 지켰습니다. 너 가서 물 하나도 안 묻히고 고생 하나도 안 하게 해주겠다. 그렇게 약속했으면 그 약속도 지켰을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에게 함께 해주겠다고 했지 손에 물 하나도 안 묻히고 고생 하나도 안 하고 일도 안 하고 편히 쉬다가 오게 해주겠다. 그렇게 약속은 안 하셨어요.
그래서 그가 고생은 했지만 재산은 빼앗기지 않도록 얼마든지 외삼촌이 또 처남들과 이제 동원해 가지고 빼앗아가 버릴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가타부타 말하지 말고 조용히 보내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이기 때문에 마음에는 안 들어도 하나도 빼앗지 않고 돌려보내게 되어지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약속을 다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누워있는 그 땅을 야곱에게 다 주시겠다고 했는데 뭐 야곱 당시에 다 주어진 건 아니지만 나중에 그 후손들이 다 차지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야곱은 꿈을 꾸고 나서 또 오늘 희한한 꿈 꿨네. 그러고 그냥 대충 넘어가지 않았어요. 저 꿈에, 어젯밤 꿈에도 얼마나 긴장했는지 몰라요. 제가 대형 면허도 없는데 어마어마한 대형 차를 끌고 가면서 비틀비틀하면서 끌고 가요. 그래서 참 꿈이어서 다행이었죠. 그리고는 이제 오늘 말했으니까 조금 더 며칠 기억할랑가는 몰라도 꿈들은 금방 잊어버립니다. 야곱도 그냥 대충 알고 기억하지 않고 잊어버렸으면 하나님이 자기를 얼마나 도와주실지 꿈이었는데 진짜 그럴까 하고 의심해버렸다면 자기 것이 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꿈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기도 계셨네요. 제대로 하나님을 깨닫는 새로운 시간이 됐습니다. 자기 아버지 집에만 계신 줄 알았습니다. 그쪽에만 하나님이 계시고 그 지역의 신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여기도 계시군요 하면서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합니다. 그 땅이 루스 땅이었는데 땅 이름까지 바꿔버립니다. 무엇으로요? 베델로, 하나님의 집이다. 이름의 뜻이 있는데 하나님의 집이다. 노안의 뜻은 뭐예요? 늙을 노자 평안을 한자, 노년에 편하게 산다. 진짜 좋은 땅이에요. 이름이 <laughs> 나이 들어서 정말 편하게 살 수 있어요. 근데 젊어서부터 노인까지 잘 살아야 되는데 나이 들어서만이 아니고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땅 이름을 신앙적인 이름으로 딱 바꾸어 버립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 지역의 사람들이 이 지역은 베델이하고 불러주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야곱의 후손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할 때는 그 이름을 우리 조상 야곱이 지었던 그 이름으로 부르자 해가지고 베델 이렇게 딱 바꾸어 버렸습니다. 지명을.
이만큼 그는 하나님의 만나주심을 확신했고 믿었고, 그리고 나서는 이제 평안히 돌아오게 해주신다면 내가 돌베개 했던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을 짓겠다고 서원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반드시 내가 10분의 1을 하나님 앞에 바치겠습니다 하고 약속합니다. 우리도 보면은 온전하게 십일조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딱 한 달에 10,000원만 딱 그냥 하시는 분도 있고, 근데 이 야곱은 온전한 십일조를 하겠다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약속합니다. 그래 놓고도 나중에 베델로 딱 가서 서원 지키지도 않아요. 그런데 디나 사건이 일어나가지고 베델로 올라가니까 올라가라 올라가라 하니까 그때서야 올라가서 그 서원을 지키는 제사를 드리게 되어집니다. 사람은 철석같이 약속해놓고도 환경이 좋아지거나 안 좋아지거나 하면서 세월이 지나다가 보면 옛날에 내가 그런 약속했던가 하고 잊혀진 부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하나님은 다 기억하셔가지고 어느 순간 보면 아, 그때 내가 그런 서원했었는데, 그 약속했었는데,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그 약속을 지켜가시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야곱은 내 삼촌 집으로 피신해 가면서도, 그리고 들에서 자는 중에 꿈을 꾸었을 때에도 그냥 꿈꾸었네 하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고 영적인 더 깊은 데로 나아가고 하나님이 여기에도 계신 분으로 인정하고 고백하고 앞으로 결심을 서원을 말하고 틀림없이 이렇게 지키겠습니다 하면서 믿음으로 승화시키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심을 확신하는 이 믿음의 길로 가고 있고, 그 믿음의 성숙의 기회로 삼는 것이 야곱의 장점이라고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기대하고 그 주신 복으로 풍성히 하나님 일하겠다고 하는 이런 결단의 모습을 보이는 이런 야곱을 하나님께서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때로 잊어버렸을 때는 그 서원을 지키도록 깨닫게 해주시고 가게 하셔서 기어이 지키게 하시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기도하면서 또 말씀을 보면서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 약속하고 작정하고 이렇게 하고 싶다, 이런 사모하는 마음으로 고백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누군가가 나를 서운하게 한다든지 내 환경이 따라주지 않을 때에는 옛날에는 그런 마음 먹었죠. 젊어서는 그런 마음이었지만 이제는 못해하고 한 발 물러서 버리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소원하고 기도했던 것을 기억하시면서 이루어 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그 주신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우리는 인내하면서 계속 믿음의 고백, 믿음의 방법으로 나아가서 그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직접 누리고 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때문에 내 믿음이 더 깊어지는 이런 계기로 삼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빈몸으로 맨몸으로 가는 야곱이었지만 하나님은 결코 빈몸으로 맨몸으로 돌아오게 하시지 않았습니다. 형 에서에게 뇌물로 준 것만 봐도 이제 부자란 말을 들을 만큼 하나님께서는 넘치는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후손이 이제 이스라엘의 기반이 되는 12지파가 되게 해서 온 이스라엘이 번성하는데 그 가정을, 자녀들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약속대로 민족으로 커가게 하시고 나라, 그 땅을 주시고 나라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 삼아 주셨는데 끝까지 그 소원대로 후손들이 살았더라면 이스라엘은 무너지지 않고 계속해서 세계적인 나라로 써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끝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믿음을 갖지 못하다가 2000년 가까이 고생고생을 했어야만 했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복 주시면 내가 이렇게 하겠다 서원해 놓고도 다른 할 일이 많다가 보니까 우선 급한 불 끄고 나다가 보면 나중에는 소원을 못 지키는, 급한 불만 껐지 제대로 된 불은 끄지 못하는 이런 경우가 허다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는 제대로 멋지게 하나님 일하면서 내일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면서 감사가 넘치는 이런 믿음의 환경이 되도록 우리는 소원대로, 믿음대로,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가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은혜 주시면, 이렇게 해결해 주시면 내가 제대로 하나님 일하겠습니다는 그 결심대로 끝까지 갈 수 있는 믿음의 환경을 사모하면서 계속 기도로 나가는데 환경은 내 기도만큼으로 되어지지는 않은 것 같고 오히려 악화된 것 같아가지고 포기해버리면 안 됩니다. 환경이 아직 안 바뀌어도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셨다면 한순간이라도 바꾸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하고 계속 약속을 붙잡고 소원을 붙잡고 꿈꾸고 있는 그 사모하는 일들을 붙잡고 나아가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이 일하고 계셨고 작업하고 계시고 순적하게 감당할 수 있는 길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하셨네요. 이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이미 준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근데 그런 기도도 안 하고 사모하는 마음도 없고 하나님 일 하고 싶은 마음도 안 생기면은 기적도 응답도 체험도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렇게 소원을 하고 사모하는 자들에게는 틀림없이 하나님이 함께해 주신다는 것을 체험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괜히 하겠다고 막 소원을 남발하는 자는 될 필요가 없지만 할 수 있는 일, 할 만한 일, 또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더 큰 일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까지 미리 포기해버리고 기도까지 안 하는 자가 되어져서는 안 되고 계속 기도로 나아가서 더 크고 놀랍게 역사하시는 하나님 사랑을 우리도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